여러분, 지난밤 어떻게 주무셨습니까? 혹시 천장을 보고 주무셨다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뇌는 쓰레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믿기 어려우시죠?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하지만 지난 45년간 수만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깨달았습니다. 치매는 노화 때문이 아닙니다. 뇌 속 쓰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쓰레기는 여러분이 잘못된 자세로 자는 동안 쌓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백년지혜의 내과 전문의 정찬욱입니다. 오늘은 병원이 굳이 알려주지 않는 잠자는 자세의 비밀을 밝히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 뇌에 남은 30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뇌를 25% 더 깨끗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를 나이 들면 찾아오는 어쩔 수 없는 노화라고 생각하고 체념합니다. 부모님이 치매셨으니 나도 피할 수 없겠지 하며 미리 포기하시기도 하죠. 하지만 이는 명백히 틀린 생각입니다. 치매는 노화가 아닙니다. 뇌 속에 쌓인 쓰레기가 제때 치워지지 않아서 생기는 청소의 실패입니다. 자동차를 예로 들어볼까요? 엔진이 돌아가면 반드시 매연이 나옵니다. 배기구가 막혀서 이 매연이 엔진으로 역류하면 어떻게 될까요? 엔진은 결국 망가집니다. 우리 뇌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 뇌세포가 활동하면 필연적으로 찌꺼기가 생깁니다. 의학 용어로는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부릅니다. 이름은 어렵지만 실체는 간단합니다. 바로 뇌 독소입니다. 이 끈적끈적한 독소가 뇌세포 사이에 덕지덕지 달라붙으면 뇌세포들은 서로 신호를 주고받지 못하고 서서히 죽어갑니다. 처음에는 지갑을 어디 뒀더라 하는 단순 건망증으로 시작하지만 이 쓰레기가 임계치를 넘는 순간 내 집 비밀번호를 잊고 자식의 이름을 잊는 끔찍한 치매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는 놀라운 자동 세척 시스템이 있습니다. 2013년 로체스터 대학 연구진이 발견한 글림프 시스템입니다. 쉽게 말해 밤이 되면 뇌 속에 청소차가 돌아다닌다는 것입니다. 뇌척수액이라는 맑은 물이 뇌 속을 강물처럼 흐르며 이 독소들을 씻어내 정맥으로 배출시킵니다. 여기서 정말 신비로운 인체의 비밀 하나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뇌가 꽉 차 있는데 물이 흐를 틈이 어디 있나 궁금하시죠? 놀랍게도 우리가 깊은 잠에 빠지는 순간 뇌세포들은 약속이나 한 듯이 스스로 몸집을 줄입니다. 마치 물을 잔뜩 머금은 스펀지를 꽉 짜내듯이 뇌세포가 쪼그라들면서 세포 사이의 공간을 60% 이상 넓혀줍니다. 바로 이 넓어진 틈새로 뇌척수액이 콸콸 쏟아져 들어가서 구석구석 박혀있는 치매 독소를 씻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잠을 잔다는 건 단순히 쉬는 게 아니라 매일 밤 뇌 속에서 대대적인 물청소 공사가 벌어지는 시간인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 뇌의 청소 상태는 어떨까요? 병원에 가지 않고도 알 수 있는 자가 진단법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지 않고 돌덩이처럼 무겁다. 둘째, 자고 일어났는데 얼굴이나 손이 자주 붓는다. 셋째, 어제 저녁에 뭘 먹었는지 바로 기억나지 않는다. 만약 이 중 하나라도 해당하신다면 지금 여러분의 뇌 청소 시스템은 고장난 상태입니다. 독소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뇌 속에 꽉 막혀 있다는 위험 신호죠. 하지만 이 물 청소가 시작되려면 절대적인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N3 단계라고 불리는 깊은 수면에 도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꿈을 꾸거나 뒤척이는 얕은 잠이 아니라 누가 업어가도 모를 만큼 깊은 잠에 빠져야만 뇌세포가 수축하고 청소차가 출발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하시는 치명적인 실수가 있습니다. 원장님, 저는 잠이 안 와서 소주 한 잔 마시고 잡니다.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내과 의사로서 도시락 싸들고 다니며 말리고 싶습니다. 술은 잠을 빨리 들게는 하지만 뇌를 마취시켜서 N3 단계로 가는 길을 원천 봉쇄합니다. 술 마시고 잔 다음 날 머리가 깨질 듯 아프고 개운하지 않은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뇌 청소차가 밤새 시동도 못 걸어서 머릿속에 독소가 그대로 쌓여있기 때문입니다. 치매가 무섭다면 오늘부터 반주는 끊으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술도 안 마시고 7시간 푹 자면 해결될까요? 안타깝게도 아닙니다. 수면의 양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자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7시간을 잤어도 잘못된 자세로 잤다면 뇌 청소 효율은 반토막이 납니다. 오히려 독소가 역류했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뇌를 망치는 자세 두 가지를 경고합니다. 첫 번째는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눕는 정자세입니다. 척추에는 좋을지 몰라도 뇌 청소 관점에서는 최악입니다. 중력 때문에 혀와 목젖이 뒤로 밀리면서 기도를 좁게 만듭니다. 코를 골거나 수면 무호흡이 생기기 쉽죠. 숨길이 막히면 뇌는 산소 부족을 느껴 깊은 잠에 들지 못하고 자꾸 깹니다. 청소차가 시동만 걸다가 꺼지는 꼴입니다. 또한 중력이 뇌척수액의 흐름을 방해하여 씻겨 나가야 할 노폐물이 뇌 뒤쪽에 고이게 만듭니다. 두 번째는 오른쪽으로 돌아눕는 자세입니다. 옆으로 자는 건 괜찮다면서요? 아닙니다. 방향이 중요합니다. 우리 위장은 몸의 왼쪽에 치우쳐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누우면 위장이 식도보다 위에 위치하게 되어 위산이 역류합니다. 자다가 가슴이 타는 듯한 통증, 즉 역류성 식도염이 생기기 쉽습니다. 속이 불편하면 뇌는 절대 깊은 잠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결국 또 뇌 청소는 실패로 돌아갑니다. 서울대병원과 하버드 의대의 공동 연구에 따르면 치매 유발 물질인 베타 아밀로이드는 증상이 나타나기 무려 20년 전부터 쌓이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금 60세인 분이 건망증이 생겼다면 이미 40대부터 뇌 속에 쓰레기가 쌓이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잘못된 자세로 잠든 여러분의 뇌 속에서는 배출되지 못한 독소들이 신경세포를 조용히 파괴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자야 할까요? 어떻게 자야 이 지독한 뇌 쓰레기를 싹 씻어내고 10년 뒤에도 총명한 뇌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놀라울 만큼 과학적입니다. 이 자세는 단순히 잠만 자는 게 아니라 밤새 뇌를 씻어내는 세탁기를 돌리는 것과 같습니다. 바로 왼쪽으로 돌아눕는 자세입니다. 원장님, 고작 방향 하나 바꾼다고 뇌가 청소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것은 민간요법이 아니라 인체 해부학적 구조와 중력의 법칙을 이용한 가장 과학적인 수면법입니다. 왜 하필 왼쪽이어야만 하는지 내과 의사의 시각에서 명확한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위장의 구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오른쪽 자세와 결정적으로 다른 점입니다. 사람의 위장은 몸의 정중앙이 아니라 왼쪽으로 불룩 튀어나온 주머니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왼쪽으로 누우면 위장이 식도보다 아래쪽으로 자연스럽게 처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위산이나 음식물이 중력 때문에 아래에 갇혀서 식도로 역류할 수가 없게 되죠. 속이 편안해야 뇌도 안심하고 깊은 잠, 즉 청소 모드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른쪽으로 자면 위산이 식도 입구를 계속 자극하니 뇌가 밤새 비상경보를 울리느라 청소는커녕 스트레스만 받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심장의 펌프 기능입니다. 우리 몸의 가장 큰 혈관인 대동맥은 심장에서 나와 왼쪽으로 둥글게 굽어 내려갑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피를 뿜어낼 때 중력의 도움을 받아 훨씬 적은 힘으로도 전신과 뇌로 혈액을 보낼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빨라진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뇌 속의 쓰레기를 씻고 나갈 청소 트럭들이 더 빨리, 더 많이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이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바로 글림프 시스템의 효율입니다. 미국 스토니브룩 대학 연구팀이 MRI로 뇌를 촬영하며 실험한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똑같은 시간을 자더라도 왼쪽으로 누워서 잤을 때가 다른 자세보다 뇌 속 노폐물 배출 효율이 최대 25%나 더 높았습니다. 겨우 방향 하나 바꿨을 뿐인데 뇌 청소 효율이 4분의 1이나 올라간 겁니다. 매일 밤 25%씩 더 깨끗해진 뇌와 25%씩 쓰레기가 쌓이는 뇌. 1년 뒤, 10년 뒤 이 둘의 차이는 치매냐 아니냐를 가르는 결정적인 운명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디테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왼쪽으로 눕기만 하면 끝일까요? 아닙니다. 베개의 높이가 틀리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이 꺾여서 뇌로 가는 수도관이 막히고, 너무 낮으면 어깨가 눌려서 혈액순환이 안 됩니다. 자신의 주먹 하나 정도 높이가 딱 적당합니다. 누웠을 때 머리와 목, 척추가 일직선이 되어야 뇌척수액이 고속도로처럼 뻥 뚫려서 흐를 수 있습니다. 또한 자세 유지도 중요합니다. 자다 보면 뒤척여서 다시 똑바로 눕게 되죠. 그래서 제가 처방해드리는 팁이 있습니다. 댁에 있는 긴 베개나 푹신한 쿠션을 활용하십시오. 요즘 자녀분들이 많이 선물하는 바디필로우도 아주 좋습니다. 등 뒤에 베개를 하나 받쳐두면 자다가 무의식적으로 뒤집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 하나는 무릎 사이에 푹신한 베개를 끼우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척추와 골반이 수평을 유지해서 허리가 편안해집니다. 원장님, 저는 오십견 때문에 왼쪽으로 누우면 어깨가 아파서 못 잡니다. 이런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억지로 참으시면 안 됩니다. 통증은 숙면의 적이니까요. 이런 분들은 왼쪽으로 완전히 눕지 마시고 등 뒤에 두툼한 이불을 받쳐서 45도 정도로 비스듬히 누우세요. 그리고 왼쪽 겨드랑이 사이에 수건을 돌돌 말아서 끼우면 어깨가 눌리는 통증이 싹 사라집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뇌 청소 효과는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자세까지 완벽하게 잡으셨습니다. 그럼 이제 뇌 청소가 시작될까요? 아직 아닙니다. 50대가 넘어가면 아무리 자세가 좋아도 뇌 청소차의 시동 자체가 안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몸속에 멜라토닌이라는 연료가 말라버렸기 때문인데요. 나이 들어 잠이 없어지는 건 체질이 아니라 이 연료가 고갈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음식으로 채워줘야 합니다. 제가 45년간 수면 장애 환자들을 보면서 찾아낸 약보다 강력한 천연 수면제 세 가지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타트체리입니다. 체리, 과일 가게에서 파는 그 단 체리요? 하실 텐데 아닙니다. 단맛이 나는 스윗 체리가 아니라 신맛이 강한 타트 체리여야 합니다. 이 붉은 열매는 자연계에서 유일하게 식물성 멜라토닌을 폭탄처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일반 체리보다 무려 100배가 넘는 양이 들어있죠. 미시간 대학 연구팀이 불면증 노인들에게 타트체리 주스를 매일 마시게 했더니 놀랍게도 수면 시간이 평균 85분이나 늘어났습니다. 수면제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1시간 반을 늘려주지 못합니다. 섭취법은 정말 중요합니다. 절대 마트에서 파는 달달한 주스는 안 됩니다. 반드시 무가당, 설탕이 전혀 없는 100% 원액을 드셔야 합니다. 소주잔으로 한두 잔 정도 잠들기 1시간 전에 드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의 뇌에 멜라토닌을 직접 주입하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두 번째 음식은 우리 몸이 스스로 멜라토닌을 만들게 돕는 공장, 바로 호두입니다. 호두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것이 뇌로 들어가면 수면 호르몬의 원료가 됩니다. 텍사스 주립대 연구에 따르면 호두를 섭취하면 체내 멜라토닌 농도가 3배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또한 호두의 풍부한 마그네슘은 굳은 어깨와 목, 근육을 이완시켜서 자다가 쥐가 나거나 몸이 쑤셔서 깨는 것을 막아줍니다. 저녁 식사 후에 호두 34알을 꼭꼭 씹어 드십시오. 뇌를 닮은 호두가 정말로 여러분의 뇌를 편안하게 채워줄 겁니다. 세 번째 처방은 마음의 안정제, 캐모마일 차입니다. 몸은 잘 준비가 됐는데 머릿속이 시끄러워서 잠 못 드는 분들 계시죠. 내일 김서방 오는데 반찬 뭐 하지? 아까 걔는 왜 나한테 그런 말을 했을까? 눕기만 하면 온갖 잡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뭅니다. 이건 뇌가 과열된 상태입니다. 이때 캐모마일 차를 드세요. 의학적으로 캐모마일은 천연신경 안정제에 가깝습니다. 핵심은 아피게닌이라는 성분인데 이것이 뇌의 흥분 스위치를 탁 하고 꺼줍니다. 마치 시끄러운 시장통에서 귀마개를 낀 것처럼 마음이 고요해지는 것이죠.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광주의 69세 최미경 환자분은 갱년기 불안증으로 수면제 없이는 못 주무시던 분이었습니다. 제가 약 대신 매일 밤 따뜻한 캐모마일 차 한 잔을 처방해드렸더니 일주일 뒤 원장님, 걱정거리는 그대로인데 희한하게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잠이 옵니다 라고 하시더군요. 이것이 자연의 힘입니다. 마지막 히든카드는 바로 키위입니다. 자기 전에 웬 과일 하시겠지만 키위는 수면의 질을 높이는 효과가 임상연구로 가장 명확하게 증명된 과일입니다. 대만 타이베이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불면증 환자가 4주간 잠들기 1시간 전에 키위 2개를 먹었더니 잠드는 시간은 35% 빨라지고 자다 깨는 횟수는 29%나 줄었습니다. 키위 속에 풍부한 세로토닌이 밤이 되면 수면 호르몬으로 변신해 여러분을 깊은 잠으로 안내하기 때문입니다. 자, 좋은 자세와 좋은 음식을 챙겼다면 마지막으로 침실을 점검해야 합니다. 아무리 왼쪽으로 자고 좋은 걸 먹어도 방이 찜질방처럼 뜨거우면 뇌는 청소를 못합니다. 우리 뇌는 체온이 1도 정도 떨어져야 아, 쉴 시간이구나 하고 인지합니다. 보일러 온도는 20도에서 22도 정도로 약간 서늘하다 싶게 맞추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추워서 못 잔다 하시는 분들은 공기는 차갑게 하되 이불은 두꺼운 걸 덮으세요. 머리는 차갑고 발은 따뜻한 두안조결. 이게 뇌 청소의 최적 온도입니다. 그리고 빛입니다. 아주 미세한 불빛, TV 셋톱박스에서 나오는 빨간 불빛 하나만 있어도 우리 뇌의 시신경은 그걸 감지합니다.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도망가 버리죠. 암막 커튼이 없다면 수면 안대라도 꼭 쓰십시오. 완벽한 어둠이 최고의 보약입니다. 이제 왼쪽 수면법과 타트체리, 호두, 캐모마일, 키위, 그리고 완벽한 환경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복잡할 것 없습니다. 45년 내과 전문의로서 여러분이 실생활에서 가장 편하게 실천할 수 있는 핵심 요령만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저녁 식사 후 입이 심심하실 때 과자 대신 호두, 새알이나 키위 하나를 드십시오. 그리고 잠들기 1시간 전 TV를 끄고 따뜻한 캐모마일 차나 타트체리 주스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마무리하십시오. 이 간단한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뇌를 청소하고 잠을 부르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절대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몸에 좋다고 무턱대고 드셨다가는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원장님, 저는 당뇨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키위나 타트체리 주스의 양을 절반으로 줄이십시오. 특히 타트체리 주스는 반드시 무가당인지 두 번 확인하셔야 합니다. 대신 혈당 걱정이 없는 호두와 캐모마일 차는 마음껏 드셔도 좋습니다. 둘째, 저는 위가 약해서 밤에 뭘 먹으면 속이 쓰립니다. 그런 분들은 절대 빈속에 드시지 마십시오. 저녁 식사 직후에 드시거나 주스를 드실 때 따뜻한 물에 연하게 희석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이걸 한꺼번에 다 먹어야 합니까? 아닙니다. 강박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호두, 내일은 키위, 이렇게 번갈아 가며 드셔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내 몸에 좋은 연료를 넣어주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의심되시죠? 사실 제가 운영하는 노인복지관 건강교실에서 회원 30분을 대상으로 작은 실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딱 3일이었습니다. 3일 동안만 왼쪽으로 눕기와 타트체리 마시기를 숙제로 내드렸죠. 결과는 저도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30명 중 24분, 무려 80%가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 멍한 게 사라졌다, 단어가 빨리빨리 생각난다며 기뻐하셨습니다. 심지어 불면증 약을 드시던 5분은 약을 반으로 줄이거나 아예 안 드시고도 주무셨습니다. 단 3일 만에 일어난 변화입니다. 여러분이라고 왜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올해 75세입니다. 저 역시 60대가 넘어서면서 새벽잠이 사라지고 깜빡깜빡하는 기억력 때문에 두려웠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제 나도 늙었구나, 뇌가 굳어가는구나 하며 서글퍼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식습관을 바꾸고 잠자는 자세를 왼쪽으로 고친 뒤 저는 20년 전보다 더 개운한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 환자였던 서울 거여동의 73세 박금자 님도 20년간 드시던 수면제를 끊고 이제는 꿈을 꿀 정도로 깊은 잠을 주무십니다. 진료실에서 제 손을 잡고 원장님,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하며 웃으시던 그 표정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박금자 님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약은 통증을 잠시 잊게 해주지만 좋은 습관은 병을 근본적으로 낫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꿀팁 하나. 내일 아침에 일어나시면 가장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잔을 꼭 드십시오. 밤새 뇌에서 씻겨 나온 독소들은 지금 방광에 모여 있습니다. 아침 물 한 잔으로 소변을 시원하게 배출해야 비로소 뇌 청소가 완벽하게 끝나는 것입니다. 오늘 배운 왼쪽으로 눕는 자세와 4가지 음식, 딱 2주만 실천해 보십시오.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돌아오고 무엇보다 아침에 눈 뜨는 것이 고통이 아니라 행복으로 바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처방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더 많은 분들이 이 건강의 비밀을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주변에 잠 못 들어 고생하는 친구분들에게도 자신 있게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의 뇌를 지키는 것은 곧 한 가족의 행복을 지키는 일이니까요. 지금까지 백년지혜 내과 전문의 정찬욱이었습니다. 오늘 밤은 부디 왼쪽으로 편안하게 주무십시오. 감사합니다.